스팸 폭탄, 비비고 부대찌개, 든든함에 완전 반해버림. 다들 바쁜 일상 속에서 매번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챙기기 힘들었죠. 혼밥도 부실함 없이 제대로 즐기고 싶잖아. 그치? 이제 걱정은 no no. 비비고 스팸 부대찌개가 그 고민을 싹 해결해 줄 거예요. 큼직한 스팸이랑 소시지, 야채, 두부가 아낌없이 팍팍 들어가서 부실할 틈이 1도 없어요. 사골육수에 멸치, 다시마까지 우려내서 깊고 진한 감칠맛 국물은 진짜 한 끼를 완전 풍성하게 만들어준답니다. 1, 2인분이라 혼밥러들도 든든하게 즐길 수 있고 냄비나 중탕으로 단 4, 5분이면 완벽한 부대찌개 완성. 실온 보관까지 가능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고퀄리티 부대찌개를 맛볼 수 있어요. 실제로 드셔본 분들 후기 좀 봐봐요. 국물이 진짜 깊고 진해서 밥 말아 먹으면 최고! 라며 극찬하고 스팸이랑 소시지 건더기가 이렇게 실할 줄 몰랐다는 반응도 많았어요. 바쁜 워킹맘인데 뚝딱 한 끼 해결해서 너무 좋다. 캠핑 가서도 간편하게 고퀄 부대찌개 즐겼다는 후기까지. 만족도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 든든함, 맛, 간편함까지 모두 잡은 비비고 스팸 부대찌개로 이제 매일매일 특별한 한 끼를 경험해보세요.